올해가 제주 사삼 칠십삼 주년이죠. 제주엠비씨는 사삼 칠십삼 주년을 맞아 사삼 진상규명에 공헌한 인물들을 만나 사삼 특별법 전부 개정안 통과 이후 사삼이 나아가야 할 미래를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오늘 첫 순서로 누구도 사삼 이야기를 꺼내지 못했던 군사정권 시절인 천구백칠십팔 년 소설 순이 삼촌을 발표하며 사삼의 실상을 알린 현기영 작가를 만나보겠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물질적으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어, 피인들에게 위자료, 그 슬픔을 위로한다는 의미의 위자료처의 그 보상금이 이제 나오게 됐어요. 그러면 이건 실질적으로 상당히 그래서 그 억울한 그 죽음, 폭도 이름으로 또는 붉은색 이름으로 돌아가신 그분들이 그 명예가 어느 정도는 좀 회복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감회를 갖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 어 이렇게 정교하게 사업계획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예, 하면은 상당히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수학여행을 통해서, 그리고 관광객들도 오면은 관광객들이 개인적으로 오는 건 곤란하지만 집, 집단으로 오는 관광객들은 제주도로 오면은 그 사삼 유적지를 이렇게 관광도 시키고 뭐 이런 dark tourism이죠. 그래서 활성화되어서 그렇게 유도하는 방법. 매 맞은 사람이, 죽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은데 가야 진짜로 매 때린 사람이 누구냐 할 때 그걸 알아야 이, 이게 해결되는 진상이, 바로 진상이 그거예요. 미국의 존재를 밝히는 것이 진상이에요. 사삼 진상. 예, 그렇게 했을 때만이 사삼의 예, 완전한 해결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예, 해결에 가깝게 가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사삼, 사삼에서 하나의 명칭만 가지고 얘기가 항쟁이, 물론 항쟁이 중요하죠. 항쟁이라는 이름, 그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항쟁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그 수난, 수난이 또 사삼에 의한 그 수난, 이게 과소평가되고 잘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명 하나가 아니라 사삼 항쟁과 그리고 사삼 대수난, 요, 요 두 가지에 합당한 그런 두 가지 이름을 이제 갖고 있어야 되겠죠.